예 변호사님, 네. 얼마 전에 국회에서 대북전단살포금지법, 원명은 남북관계발전법입니다.
예,
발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대북전단살포금지법이 통과가 됐고, 또 오일팔 특별법이라 해갖고 오일팔에 대해서는 일체의 비방이라든가 이런 거 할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한다.
예, 예,
근데 지금 유엔이라든가 외국에서도 문제를 삼고 있는 것이 대북전단살포금지법입니다.
예.
국내에서도 뭐 여러 인권단체라든가 이런 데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유엔에서도 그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고, 미국 의회에서도 뭐 몇몇 의원들이 항의 서한이라든가 공문까지 보내고 있는데, 이거는 좀 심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려를 하고, 예, 예. 그 민주주의의 요체가 결국은 표현의 자유입니다.
예.
그리고 언론의 자유고, 그 표현의 자유 중에 이제 언론의 자유가 이제 하나 있겠죠.
네네. 예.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막혀 있으면은 <clears throat> 어떤 권력이 맘대로 전행을 할 수 있는 토양을 마련해 주거든요.
예. 네네.
어떤 그 우리 국민들이 자기가 지지하는 권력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신뢰를 하는 것 같더라고, 우리 국민들이. 음. 그렇지만요, 아무리 신뢰하는 권력도 우리 윤미향 씨 사건이라든가 다 봤지 않습니까?
예. 예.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돈이 몰리게 되고, 이 돈이 몰리는 게 재벌이나 이런 사람 돈 줄 때 권력에 그냥 아주 기뻐서 주는 거 아니거든요.
음. 예.
어떤 강압에서 줄 수도 있고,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 때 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다음 그 이전에도 고 교수님이 <laughs> 정치 기자였으니까 더 잘 아시겠는데, 어, 이게 돈이 권력에 붙을 때는 무조건 부정이 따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럼요. 예.
선의로 주는, 미국도 마찬가지. 우리가 그 금권 정치라 그러나요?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리고 그렇게 돈이 어떤 정당한 경쟁에 의해서 국가가 움직이지 않고 돈의 힘에서 움직이면요, 일반 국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이 피해를 보고, 그걸 밝혀내고자 하는 것이 언론과 표현의 자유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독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언론과 표현의 자유입니다. 어. 그러니까 처음에 아까도 제가 예, 전반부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아무리 선의로 출발한 권력도 부패할 수 있는 소지가, 권력을 가지면 부패하게 돼 있습니다. 음. 엄청난 도덕심을 안 가진 이상, 공자나 뭐 소크라테스, 테스 형 말고 소크라테스나 뭐 이런 정도의 도덕성을 가진 사람이면 몰라, 예수님이나 몰라도 안 그러면요, 돈에, 돈은 귀신도 부린다 그러잖아요.
예. 아, 그러면요.
그 돈을 주게 되면은 사람은 그 유혹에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네.
뭐 법정 스님이나 이런 분들 물욕이 전혀 없는 분 정도 안 된다면은 그러면은 이 돈을 받아가지고 그냥 돈만 받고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돈을 주면 혜택을 줘야 됩니다. 예.
그러면요, give and take죠.
그러니까요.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소금 먹으면 반드시 물을 쓰게 되어 있어요.
그 동유럽의 지금 독재자들, 그 다음 아프리카의 독재자들 전부 돈하고 연결돼 있더라고요. 독재라는 게.
그렇죠.
독재를 해야 돈이 생겨요. 음. 이게 사회가 투명하고 독재가 안 되면 돈이 안 생겨. 감시하는 사람이 많으면.
네.
그래서 저는 이 민주주의에서 아까 우리 윤석열 총장 이야기도 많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제퍼슨 이야기를 맨날 하지만은 언론 없는 정부가 더 낫다고 그러잖아. 아, 언론 없는 정부보다는 정부 없는 언론이 더 좋다는 게 바로 그겁니다. 이런 정부를 감시할 수 있는 게 언론의 자유고 표현의 자유인데 지금 고 교수님이 말씀하신 두 가지 법, 어떻게 뭐 남북 관계 뭐 개선법인가 뭐 예.
발전법이라는데 지금 저해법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이 대북 전단 금지하고 이런 거 있죠. 네. 대북 전단이 뭡니까? 이게 표현의 자유입니다.
예.
나는 북한 체제에 반대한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음.
만일 그 통독되기 전에 어, 동독, 서독 같으면 동독 사람들은 그때, 예? 서독 티비를 다 봤어요.
예.
서독이 동독에 지원을 해주, 물질적인 지원을 해주는 대신에 어, 동독 탈, 탈동독자죠. 그건 탈북자가 아니고 그 사람들 탈동독하다 잡힌 사람들, 음. 이 사람 돈 주고 석방시켰거든요. 그래서 서독을 데리고 왔고, 음. 그 다음 그 돈 주는 대신에 동독이 서독보다 못 살았으니까 서독 티비를 다 보게 해라.
네.
음. 이 정도면 대북 전단 날려도 안 날려요. 필요 없어요.
예.
아니 북한 주민들이 남한에 음. 잘 사는 거 이렇게 이런 거 다 보는데 전단까지 돌려가면서 할 필요 없어요. 그, 그렇지만 북한 체제는 완전히 지금 동토의 땅 아닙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 탈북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그리고 남한의 진짜 인권을 존중하는 생각하는 분들이 북한을 김정은의 어떤 폭압 정치로부터 해방시켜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잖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 표현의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는 겁니다. 이걸 막는다는 거, 자기들은 남북관계가 악화되고 이런 걸 막는다 하지만은 음. 아까 제가 했죠. 목적이 항상 수단을 정당화시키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그 목적이 있다 하더라도 민주주의의 가장 요체인 표현의 자유를 그 없애는 거, 이거는 이렇게 하면서 남북관계 개선은 나는 원치 않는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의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갖다가 말살하면서 남북관계 개선되는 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우리가 북한을 갖다가 도와주고 그다음 남북, 남한이 잘 사는 것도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리고 모든 국민이 자기의 의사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거지.
그럼요.
이렇게 천구백팔십사 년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 년처럼 전체주의 국가에서 국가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국가가 시키지 않는 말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나라 살려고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를 하냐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남북 관계를 개선시키고자 하는 목적은 내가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한데, 그렇지만 그걸 위해서 그 수단으로 표현의 자유를 없애겠다는 거, 이거는 진짜 빈대 잡겠다고 초가삼간 태우는 거와 똑같은 거다. 진짜 우리가 바라는 바가 뭔지를, 우리가 진짜 바라는 바가 우리 민주주의의 공명정대한 국가를 바라는 건지, 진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를 바라는 건지, 아니면 북한하고 그냥 독재 국가인 북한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하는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건지, 그런 나라 만들면 뭐합니까?
바로 그거 아닙니까? 지금 김여정이 하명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김여정이가 대북전단 날리는 경우 가만 안 있겠다고 그래가지고 남북연락사무소까지 폭파시켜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여정이, 김여정이, 김여정이 하명법이란 건 좀 추상적으로 들리니까 음.
김여정.
제가 하는 말을 우리 국민 전부 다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 저 혼자 잘 살, 저는 뭐 지금 뭐 이게 언론 이게 제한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밥은 새끼 밥은 먹고 살죠. <laughs> 그렇지만 우리 국민, 우리 후손들이 있죠. 정말 참다운 민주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를 못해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나중에 복통이 일어나가지고 했던 사람, 이런 나라에서 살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요.
예.
저는 광주 민주화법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똑같습니다.
오일팔.
오일팔 그 법.
예.
저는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저는 대학교 때 사 학년 때였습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 일어났을 때 천구백팔십 년이 제 대학교 사 학년 때고, 저 그때 엄청나게 전두환 대통령 전대도 붕괴하고 음. 어떻게 그 한 나라의 그 그때는 독재자 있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독재자지만 사람을 갖다 이렇게 그때 뭐 죽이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광주를 내려가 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그게 대해서 음.
엄청나게, 예. 예, 그렇죠.
자기 그 집권에 반, 방해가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반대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단 하나 생각하는 거는요. 광주 시민들이 정말 민주화를, 지금 좀 전에 제가 민주화 이야기했잖아요. 광주 시민들만 잘 살겠다고 민주화 운동한 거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나라를 민주화하겠다고 군사 독재 박정희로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했는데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그래서 저는 광주 민주화운동, 광주 시민들의 어떤 민주화라는 열망으로 일어난 건 맞는데, 저는 거기에 북한군이 있죠.
음.
고첩 이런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북한이 우리나라 적대 국가입니다. 적, 서로 적대적인 국가입니다. 그때는 김일성이가 집권하고 있을 텐데요. 내가 김일성이다 예컨대. 그러면 남한을 육이오 남침해가지고 적화시키려나 못했는데 음. 이번에 광주에서 좋은 호재가 터진 거야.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바라는 시민들의 어떤 그게 터졌으면은 그, 그걸 이용하고 싶은 생각을 안 한다면 그건 김일성이 바보예요.
예.
그래서 했을 수 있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음.
그래서 그, 그런 부분이 있는데 광주 시민들의 민주화를 열망을 폄훼하지 않는 이상 거기에 대해서 북한군이 개입할 수 있다. 그거 저도 뭐 아주 확인은 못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지만원 씨가 그런 이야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 그분 처벌도 받고 했으니까 그 말도 틀릴 가능성이 많아요. 법원에서 판결 받았으니까. 그렇지만, 예? 이 문제는 북한군 개입이 있냐 없냐 문제는 역사적인 문제다. 음. 이거는 법으로 어떻게 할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한 몇십 년 지나서 북한하고 우리가 통일되어 북한 측의 어떤 사료를 볼 수 있으면 결정할 수 있는 문제다. 그런데 그 광주 민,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맞고 그러고를 떠나서 거기에 대해서 북한군 개입의 문제, 저는 광주 시민들이 그렇게 막 북한하고 합작해가지고 했다는 그거는 분명히 처벌받아야 돼요.
예.
어, 북한의 사주를 받고 했다는 건.
그건 처벌받, 예.
근데 순수한 광주 시민들의 민주화 운동에 북한이 개입할 수 있다고 어떤 추측적인 말을 하는 거, 이것조차도 처벌한다는 거 있죠. 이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유공자 문제, 여기에도 진짜 유공자 아닌 사람도 많이 들어가 있다 해가지고 또 거기에서 많은 혜택을 받는다고 해서 지난번에 어떤 의원이 괴물법 뭐 이렇게 얘기했다가 비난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유공자 중에는 과연 저 사람이 무슨 유공을 했느냐, 이해찬이도 뭐 들어가 있고 다 그럴 겁니다.
예. 예, 예, 예.
광주에 아무도 안 내려갔는데 뭐 <laughs> 그런 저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런 것까지도 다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느냐.
<laughs> 갑자기 유공자를. 그러니까 거기다 의견을 발표하는 거 있죠.
음.
그러니까 진정한 민주화 운동 한 광주 시민 그때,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많이 그 사망한 것 같은데 총격에, 그런 분들의 그, 그 부모라든가 그 아들, 딸이 유공자 받는 거 당연하죠.
어, 어이, 그럼요. 엄청나게 많이 사망을 해요. 예.
그거는 그런 분들,
어, 그럼요. 국가가 보상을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해줘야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 아까 우리 독재 뭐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그 군사 정권 시절 엄혹한 시절에 비하면은 훨씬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이런 시절에 사는 거니까 민주화 유공자로서 그 희생된 거에 대해서 예우를 해야 되는데, 만일에 진짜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음.
예우를 해야 합니다.
어떤 혼란한 틈을 타가지고 행정 절차상 음. 나도 그때 갔었다. 그건 그 어디 건물에 떨어져 상처 입은 거 보여주면서
아니, 꼭 그거 안 갔더라도 내가 많이 마음으로 응원을 했고, 뭐 여러 가지 <laughs> 서울에서 언론 역할을, 해- 언론을 통해서 뭐, 언론이라는 게 꼭 뭐 미디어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행위를 통해서 거기에 지원을.
아, 아 그러면 저도 유공자인데요. 음, 그렇죠. 아, 저도 그때 그 데모하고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그래가지고 그 기숙사 있다가 전부 쫓겨나고 했는데요. 그때 우리 하숙집 주인 아저씨가 그 어디 미국 어디 영사관인가 다녀가지고 외지 영자지를 막 갖다, 제가 이제 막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막 흥분하니까 <laughs> 거기 보니까 진짜 그 문제가 많고, 그때 저도 민주화 운동 응원했습니다.
예.
그러면 저도 이제 유공자로 좀 돼야 되겠는데, 그런 이제 농, 약간의 농담이고요. 그것도 결국은 그 법도 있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범위, 여기 대해서는 잘못된 거다 이거죠. 아무리 광주 민주화운동이 숭고하다 하더라도 표현의 자유와의 충돌되는 분야까지 다 막아서는 오히려 이번에 어느 대학 교수님이 글을 실었더라고요. 그건 광주 민주화운동을 폄훼하는 음. 그분들의 광주 민주화운동 했던 사람들의 숭고한 정신을 해치는 법이라고 그때 광주에 계셨더라고.
음.
그분은 대학 교수던데.
저 서강대 교수, 예, 그 철학과 교수 있죠.
예, 예. 아, 그 글 읽으셨죠?
예.
아, 저는 그, 그걸 보고, 아, 저는 그걸 처음 보는 분인데, 하여튼 저는 이, 그, 어, 저게, 그, 그 당시에 광주에도 가지도 않고, 광주 분도, 그, 그분도 호남 분이시더라고요.
그분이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세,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예.
그런 분이 이야기했으면 어떨지 모르지만은, 그분이 이야기하니까 가슴이 와닿더라고요.
음.
이거는,
그래서 나부터 처벌해라 그러면은 그렇게 지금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어, 그러더라고요. 아무도 처벌 못할 겁니다, 아마.
예.
그래서 이 광주 민주화 운동, 저, 저번 시간에 우리가 세월호 이야기도 했지만은, 진짜 희생된 사람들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긴다면은 기분 나쁠 수 있죠.
예.
북한군 개입 문제를 누가 이야기하면은. 그렇지만 그분들로 인해서 우리가 민주화를 이루고 한 민주사회에서 그것도 용인할 수 있어야 된다. 그거는 있죠. 지금 정부에서 그 법으로 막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건 법으로 막을 게 아니고 토론으로 막아야 됩니다.
예.
진짜 오픈된 토론으로 그걸 주장하는 분, 지만원씨 같은 분 나와라.
예. 예.
그 다음 이쪽에서 이거 북한군 개입 전혀 없다. 나와라. 토론해가지고, 예? 토론 결론이 나, 안 나오겠죠. 자기 주장 끝까지. 왜냐하면 북한이 아직 통일이 안 됐기 때문에 그쪽 자료를 못 봤기 때문에 계속 같은 주장만 서로 반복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그걸로 끝나는 거지. 그 토론 결론이 안 난다고 해가지고 광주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는 사람들 의사만 옳은 것이고 아닌 사람은 틀린 것이다. 그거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거나 안 하건 이거는 민주주의 자체에 대한 그 침해하는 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